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실습 키트를 완전하게 조립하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이 이전에 배선 작업을 했었죠? 그 배선 작업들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조립하려고 하는 이 상판 작업을 잠시 멈춰 주시고요. 자, 이 상판을 다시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놓을까요? 그리고 일단은 이 구슬줄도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배선 작업을 했었죠. 자, 이와 같이요. 그런데 이 배선 작업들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네요. 자, 그 확인 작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멀티테스터를 활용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멀티테스터가 하나씩 동봉되어 있을 겁니다. 이 멀티테스터를 사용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멀티테스터를 현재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우선 처음에 있던 상태로 되돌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멀티테스터를 처음 받았다면 아마도 이 안쪽에 건전지가 들어있지 않은 상태일 겁니다. 우선 건전지를 끼워 넣어 주셔야 되겠죠. 뒤쪽에 보시면 이와 같이 나사 홀이 있습니다. 이것을 풀러 보겠습니다. 두 개만 푸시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나사가 나와 있고요. 손으로 이렇게 벌리시면 이게 분해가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있을 건데 저는 이미 배터리를 꼽아 놓았어요. 자, 여러분은 아마도 이와 같이 배터리가 제거된 상태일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동봉되어 있는 배터리 이것을 여기 이 소켓에 끼워 줄 겁니다. 자, 끼울 건데 서로 모양이 조금 다르죠. 같은 패턴대로 꼽으시면 꼽히지 않습니다. 반대로 해 주셔야겠죠. 그렇죠. female은 male에, male은 female 타입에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요. 자, 꼽은 다음에 여기에 위치시키고 다시 이 멀티테스터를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홈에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이 나사를 이용해서 멀티테스터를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조립이 됐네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이와 같은 다이얼을 돌려보면 이 디스플레이에 뭔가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멀티테스터의 사용 방법은 제가 필요할 때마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무엇을 쓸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이 기능을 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안테나 신호같이 생긴 기호가 있죠. 자, 이것은 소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단선이나 단락 체크를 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하면 돼요. 즉, 선이 끊어졌다든지 선이 합선이 됐다든지 이럴 때 이 멀티테스터의 단선 체크 기능을 사용하시면 아주 쉽게 단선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멀티테스터 케이스에 보시면 이와 같은 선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리드선이라고 합니다. 이 리드선에 보시면 빨간색이 있고 검정색이 있죠. 자, 우리가 이전에 약속을 했었죠. 빨간색과 검정색. 빨간색은 전원선, 검정색은 그라운드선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이 멀티테스터에는 사실 조금 용어는 다릅니다만 의미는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세 개의 소켓이 존재하죠. 세 개의 소켓 중에 제일 위에는 십 에이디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V, 옴, 엠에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V는 전압, 볼트, 옴은 저항입니다. 그리고 엠에이는 밀리암페어라는 거예요. 전류입니다. 전류. 자, 그리고 마지막에 콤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콤은 common이라는 뜻입니다. 공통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가 그라운드, 접지기호와 연결이 됐어요. 그렇죠. 따라서 이 검정색 라인을 이 COM, 공통선에다가, 공통단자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꼽아 주시면 될 거고요. 이 붉은색은 여기 가운데 있는 소켓에 꼽아 주시면 됩니다. 이 단선 체크 기능은 기본적으로 저항을 측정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저항의 기호를 나타내는 옴 이쪽에 꼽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다이얼을 여기에 있는 단선 체크 기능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삼각형 표시가 여기에 있는 단선 체크 기능을 향하도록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두 리드봉을 서로 연결하지 않는 상태가 되면 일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일이라고 표시를 해 줄 거고, 이걸 만약에 두 개를 연결하게 되면 자, 소리가 날 겁니다. 그렇죠? 소리가 나면서 영영영이라고 디스플레이가 되죠. 자, 저항값이 제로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떼면 서로 연결되지 않는 저항값이 무한대라는 얘기입니다. 자, 소리가 사실 이게 소리가 조금 크면 좋겠는데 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무래도 저렴한 멀티테스터를 찾다 보니까 이와 같이 조금은 만족스럽지 못한 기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소리 충분히 들을 수 있으니까 이 소리를 잘 듣고, 만약에 어떤 전선을 체크를 했는데 이와 같은 소리가 난다 라고 하면 그 전선은 서로 연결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소리가 안 나는 경우 이 상태에서는 두 선은 서로 연결되지 않고 끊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기능을 가지고 우리가 점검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선 자, 조금 확대를 해 볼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은 일 번 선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삼각형도 일 번 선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자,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이 내부적으로 일 번 선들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같은 그라운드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두 개가 만약에 서로 연결되어 있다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과 여기에 있는 삼각형에 해당되는 핀을 찍었을 때 소리가 나겠죠? 자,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에 있는 삼각형과 여기에 있는 삼각형 찍어 보니까 어떻습니까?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디스플레이 숫자가 영이라고 나타나죠. 자, 이것은 두 개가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이 번 선은 전원선이라고 했습니다. 전원선도 마찬가지로 연결돼 있어요. 자, 두 번째 선과 여기에 이 번 핀 체크를 해보니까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이 연결되었다면 이 두 개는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것은 여기에 있는 일 번 선과 그리고 실습 키트에서 노출되는 일 번 선하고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볼게요.
자, 만약에 제대로 연결되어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기존에 우리가 마킹했던 일 번 선, 자, 빨간색에 검정색 마킹이 되어 있는 이 선, 이것이 여기 보면 인터페이스 보드에 연결되어 있고, 이 선이 내부적으로 일 번 핀하고 여기 보면 여기 일 번 핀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서 나쁠 건 없겠죠. 자, 그래서 어떤 걸 체크를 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일 번 핀하고 이쪽 실습 키트의 일 번 핀하고, 자, 실습 키트의 자, 여기 실습 키트의 일 번 핀하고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자, 그냥 멀티테스터를 이용하면 조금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와 같은 케이블이 있을 거예요. 이 케이블에서 전선 한 가닥만 우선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노란색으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전선을 일 번 핀에다가 꼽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 핀에 꼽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 번 핀에 꼽았습니다. 위치 잘 확인하세요. 자, 노브가 여기 있고 이쪽 핀 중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일 번 핀이에요. 자, 그러면 이 일 번 핀이 여기에 있는 일 번 핀이 여기에 있는 삼각형에 해당되는 일 번 핀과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빨간색 리드봉을 제가 여기에다가 같이 이 전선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맞춘 다음에 눌러 주시면 서로 연결이 되겠죠. 자, 나머지 손으로 여기에 있는 일 번 핀에 이 리드봉을 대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숫자가 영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쪽 모듈은 제대로 연결이 됐네요. 자, 두 번째 이 위쪽 모듈 역시 삼각형에다가 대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소리가 나죠? 제대로 연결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것은 브이씨씨 단자 이 번 핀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가 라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쪽 측면에서 핀을 두 번째 핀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뽑아서 두 번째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비어 있죠. 두 번째 핀에 연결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동일한 방법으로 이쪽 한쪽에 이 전선을 가져다 대고요. 이와 같은 상태로 만들고 이번에는 이 번 핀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번 핀. 자, 소리가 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 번 핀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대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의 센서 모듈들이 있죠. 자, 사실은 이 두 개의 모듈은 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전에 동일한 전선으로 배선을 했었죠. 그 배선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배선이 되었는지 아니면 바꿔서 끼워 넣었는지 이것을 체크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삼 번 핀은, 여기에 있는 세 번째 삼 번 핀은 삼 번 핀입니다. 자, 잘 보세요. 세 번째 핀입니다. 이 세 번째 핀은 여기에 있는 삼 번 핀과 연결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자, 내부적으로 그렇게 설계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쪽은 이쪽에 이와 같이 되고요. 자, 나머지 하나를 자, 나머지 한쪽 리드선을 세 번째 핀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핀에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소리가 나죠? 그러면 정확하게 잘 연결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쪽에는 소리가 안 납니다. 연결이 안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이쪽은 연결이 안 됐고 이쪽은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 세 개만 정확하게 측정이 되고 정확하게 저와 같은 결과가 나왔다면 여기에 있는 실습 키트의 배선은 완벽하게 잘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이제 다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다시 구슬줄을 여기에 설치를 해 주시고요. 자, 기어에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이쪽 자석 부분이 위쪽으로 향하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판 케이스를 이와 같이 잘 끼워서 맞춰 주시고, 자, 여기에 나사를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배선은 한 번만 잘 하시면 돼요. 처음 세팅할 때 한 번만 배선을 해 놓으시면 그 배선은 이제 앞으로 건드릴 리는 없을 거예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소 번거롭더라도 이 작업을 반드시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실습 키트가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겠죠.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배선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상판을 고정할 때도 나사를 하나씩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골고루 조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손으로 하니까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왼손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해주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튀어나올 정도로 고정을 먼저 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약간 힘이 들어갈 겁니다. 자, 조금씩 힘을 주면서 이 나사가 바디 면에 평평하게 안착이 될 수 있도록 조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조금씩. 자, 나사를 다 조여서 이렇게 접시머리가 이 판에 충분히 안착이 될 수 있도록 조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가운데도 나사를 조여 줄 건데 사실 이 가운데가 조금 약해요. 자, 그래서 가운데를 체결할 때는 이 왼손으로 이 판을 좀 받쳐둔 상태에서 나사를 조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들어갔다면 조금씩 천천히 힘을 주시면서 이 접시 머리가 이 면 안에 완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요. 자, 옆에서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없죠. 이 상태가 되도록 조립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여러분들 배선 상태 점검도 다 했죠. 배선도 잘 됐다는 거 확인됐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두이노 보드를 설치를 할 거예요. 이 아두이노 보드를 실습 키트의 바디 부분에 부착을 시킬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아두이노 보드를 그냥 이와 같이 바닥에 두고 사용하게 되면 뒤쪽 표면에 납땜되어 있는 부분이 금속에 닿아서 쇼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것을 미연에 방지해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측면 이 바디 뒷면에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와 같이. 자, 이와 같이 붙일 건데 나사를 체결할 공간이 조금 애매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이 아두이노 보드를 바디 뒷면에다가 부착을 시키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 양면 테이프를 조금 잘라서, 자, 아두이노 보드보다는 조금 작게, 자, 이 정도 자르겠습니다. 이 정도 잘라서 사용을 할 건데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자, 이 사이즈로 두 개를 준비를 해 주시고, 자, 이것을 이와 같이 겹쳐서 붙여 보겠습니다. 자, 한쪽 면을 벗기고 이것을 아두이노 보드의 아래쪽 부분을 보면, 이쪽 면을 살펴보면 이와 같이 조금 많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이 많이 튀어나온 부분을 살짝 감쌀 수 있을 정도로 이와 같이 양면 테이프를 붙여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 필름을 벗겨내고 뒤쪽에 붙일 겁니다. 자, 뒤쪽에 붙일 건데 이 상태, 바닥에 둔 상태로 이와 같이 두고요. 자, 그리고 옆쪽은 이 라인에 맞추겠습니다. 이 라인에, 자, 여기 이 케이블, 케이블 소켓이 있는 부분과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살짝 밀어주시면 이와 같이 어느 정도 깔끔하게 부착이 됐죠. 자, 살짝 눌러줄까요? 자, 이 상태로 다 되셨으면 우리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실습 키트에 전원을 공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점퍼 케이블을 준비를 해 주시고요. 이 점퍼 케이블 중에 우리가 어떤 케이블을 쓸 거냐면 이 갈색과 빨간색 케이블을 전원 라인으로 쓸 거예요. 그러려면 이 두 라인만 케이블 다발에서 분리해 내야 될 건데, 자, 이렇게 한번 해 보시겠습니다. 검정색하고 갈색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와 같이 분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빨간색과 갈색, 꼭 빨간색과 갈색을 쓰세요. 우리끼리의 약속입니다. 빨간색은 전원선, 갈색선은 그라운드선. 아시겠죠? 자, 이 전원선은 반드시 빨간색과 갈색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떼내서 이것을 전원선으로 쓸 거예요.
자, 어떻게 전원선을 만들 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 위쪽에 보시면, 자, 조금 확대해 볼까요? 자, 이게 더 잘 보이겠네. 자, 여기 보시면 오 볼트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엔디라고 적혀 있죠. 그렇죠. 자, 이 두 라인을 쓸 겁니다. 이것은 이 아두이노 보드에서 전원을 외부로 빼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 볼트를 빨간색으로, 그라운드를 검정색으로 이 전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오 볼트에 연결되어 있고 이 갈색 선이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시면 이 반대편 케이블을 통해서 전원이 공급되게 됩니다. 이 전원을 우리의 실습 키트 이쪽 핀에 연결을 해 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실습 키트의 제일 왼쪽 부분, 실습 키트를 보면 이와 같이 여러 개의 핀들이 존재하죠. 자, 이 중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일 번 핀이었어요. 자, 그런데 일 번 핀을 우리가 그라운드로 사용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 그라운드 핀에 갈색 선을 연결해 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 두 번째에 있는 이 핀은 브이씨씨입니다. 전원선이에요. 여기에 빨간색 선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갈색을 일 번, 자, 이와 같이 갈색을 일 번에 제일 왼쪽에, 그리고 빨간색을 그 옆에 이와 같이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반드시 갈색이 제일 왼쪽, 빨간색이 이 번 핀. 이게 반대로 되면 이 실습 키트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자, 반드시 이 전원 라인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핀이 갈색, 일 번 핀이 갈색, 이 번 핀이 빨간색, 또 여기에 보면 갈색이 지엔디, 빨간색이 오 볼트. 자, 됐죠? 자, 이 상태로 두고, 자, 이와 같이 살짝 선을 정리해주고, 이번에는 여기에 유에스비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반대쪽 커넥터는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시켜 놓아야 되겠죠. 자, 선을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자, 선을 한번 꼽아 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와 같이 붉은색 또는 청색으로 라이트가 점등이 될 거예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센서 모듈을 하나씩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보면 신호등이 있죠. 신호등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센서 모듈 같은 경우에는 핀이 이와 같이 세 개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등과 같은 출력 모듈 같은 경우에는 핀이 네 개짜리예요. 자, 그것을 참고하시고 이 세 개짜리는 세 개짜리에 네 개짜리는 네 개짜리 소켓에 꼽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신호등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삼색 신호등이 있어요. 이 삼색 신호등의 위치는 바로 여기에요. 방향 주의하세요. 방향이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 아닙니다. 이 방향이라는 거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적외선 센서라는 겁니다. 이 적외선 센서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방향 확인하세요. 방향이 이쪽이 앞에 튀어나온 방향입니다. 자, 왜 이게 방향이 있냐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빈 여백이 많지만 추후에 이와 같은 도안을 이 위쪽에 붙일 거예요. 붙이게 되면 이 도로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깥쪽이 되겠죠. 자, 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도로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이 가로등의 위치도 이쪽 바깥쪽을 향하도록 설치를 해 주시면 돼요. 자, 또 이것은 조도 센서인데요. 조도 센서의 위치는 바로 여기. 또 이렇게 생긴 것은 부저입니다. 부저. 소리가 나는 부저예요. 이 부저 모듈은 바로 여기. 자, 그리고 적외선 센서가 있죠. 여기에 있는 적외선 센서와 동일한 겁니다. 바로 이 위치에 꼽아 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간단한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작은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 적외선 센서에 손을 이렇게 갖다 대 보세요. 가까이 가져가면 무언가가 점등이 됐다가 꺼졌다 그러죠. 그렇죠? 자, 이 가변저항을 조금 조절하면 이 거리를 감지할 수 있는 거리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볼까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와 같이 꺼지죠. 자, 점점 점점 손을 가까이 가져가면, 자, 어떻습니까? 이 거리에서 감지되죠. 반시계 방향으로 조금 더 돌리면 더 거리가 가까워져야 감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더 멀리 있어도 감지가 되죠. 자, 이 상태에 있는 게 감지가 되는지 볼까요? 자, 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감지가 되네요. 자, 이 상태에서는 이와 같이 여기에서도 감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씨디에스 센서는 이와 같이 빛을 가리게 되면 엘이디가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마찬가지 이 가변 저항을 조절하면 이 씨디에스 센서의 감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변 저항을 조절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가변 저항이 삼백육십 도 무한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특정 구간까지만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너무 무리하게 돌리게 되면 가변 저항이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힘을 뺀 상태에서 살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는 더 이상 안 돌아가는 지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가변 저항을 조작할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감도가 너무 없죠. 이것을 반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리다 보면 엘이디가 소등되는 구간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빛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조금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